로버트 에팅거는 최초로 냉동 보존술을 이론으로 정립한 미국의 물리학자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에팅거는 다리 절단이 필요할 만큼 큰 부상을 당했고, 이때 의학기술이 더 발전한 미래에는 대부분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을 구체화하고 과학적으로 정리해서 불멸의 가능성이라는 책을 출간했고, 냉동과 해동 과정에서 세포 손상을 막으면 인체 냉동 보존 및 발전된 의료기술을 통해 소생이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에팅거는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사람의 시신을 장기간 보관하는 냉동보존 연구소를 세우고 이곳에 자신의 두 아내와 어머니를 냉동 보관했습니다. 심지어 그 자신까지도 죽고 나서 냉동 보관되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에 약 육백 명 정도가 현재 냉동인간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냉동 보존술은 로버트 에팅거의 기대처럼 인류에게 불멸의 가능성을 선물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것이 궁금한 과학뉴스 요즘과학의 진행을 맡은 요즘것 강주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뉴스는요, 미국 미네소타 대학교 연구진이 급속 냉동 후 급속 해동한 흰쥐의 신장을 다른 쥐에 이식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주실 전문가분은요, 어, 저번 출연으로 국밥 같은 든든함이라고 표현을 해드렸는데 오늘 출연으로 인해서 마동석급 든든함으로 업그레이드 되셨습니다.
네.
국립과천과학관의 김선자 박사님입니다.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다루게 된 뉴스가 장기 냉동에 성공했다는 소식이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냉동인간이 정말 가능할까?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이제 냉동인간이라고 하면은 이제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 이제 소위 동면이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게 떠오르게 되거든요. 이제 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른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건지가 가장 궁금한데요.
네. 우선 동면은 겨울에 기온이 내려가고 먹이를 구하기 힘들어서 체온과 호흡수를 스스로 낮춰서 에너지 소모를 최소한으로 이제 줄이는 걸로 이제 다시 날이 이제 따뜻해지면 체온과 호흡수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죠.
음,
그래서 이걸 이제 겨울잠, 뭐 hibernation이라고도 하고요. 근데 반면에 냉동인간은 잠을 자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생체 조직을 이제 초저온으로 급속 냉동시켜서 장기 오랫동안 보존되는 것으로 신체를 구성하는 이런 이제 분자들이 모든 활동을 아예 멈추도록, 어, 그래서 아예 영하 백구십육 도 정도의 초저온 아래에서 보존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를 뭐 인체 냉동 기술, 그리고 뭐 cryonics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의 개념은 좀 다른데요. 에스에프 영화에서 이 둘을 사실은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영화 속에서 인간을 냉동했다 보면 깨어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영화에서는 이제 자연스럽게 깨어나게 되는데 오히려 겨울잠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네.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영화 속에서 인간을 냉동했다가 깨우는 것은 에너지를 보관하기 위한 거로 엄밀히 말하면 말씀하신 대로 겨울잠, hibernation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음.
인간 냉동 기술은 생각보다 그 역사가 길어요. 그래서 인간을 뭐 꽁꽁 얼렸다가 되돌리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는 것은 실제로 예전에 과거에 세포 단계에서 하나의 세포 단계에서 성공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능하다고 믿어왔는데, 네, 그 뭐 실예를 보면 천구백사십육 년 프랑스 생물학자가 개구리 정자를 얼렸다가 다시 해동시켜서 어, 이제 복원한 적이 있어요.
음. 아. 음. 음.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부터는 뭐 소의 정자, 사람 정자를 냉동하고 해동했는데, 이 정자가 가능했던 게 하나의 정자, 하나의 세포기도 하고, 또 정자는 수분이 적고 또 정자를 이루는 그 안에 이제 단백질이 사실은 냉기, 꽝꽝 어는 그 초저온 냉기에 강해서 좀 냉동이 쉬운 편입니다.
네. 아. 음.
냉동에 좀 안전한 거죠, 조직 자체가.
음.
네, 세포 자체가. 그래서, 어, 난임 치료를 위해서 환자들이 뭐 정자, 난자 혹은 수정을 마친 수정란을 이제 냉동 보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포 단위를 넘어서 이천십육 년에는 포유류의 뇌, 그러니까 이제 조직 기관까지 온 거죠.
오. 네네.
네, 뇌를 완벽하게 얼렸다가 해동시킨 첫 연구 사례도 있고요. 네, 이런 사례가 있기는 하지만 앞서 얘기한 냉동인간, 그 다음에 해동된 인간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러나 뭐 앞으로 냉동인간이 진짜 살아 돌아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제 뭐 실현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네, 네.
어, 우선은 세포 단계에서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조직 단계에서 와서 뇌를 완벽하게 얼렸다가 해동시킨 연구까지 이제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인체를 냉동하는 기술이 생각보다 오래됐고 또 과거에 비하면 상당히 진척이 된 상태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냉동 인간이 가능한 이유, 이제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하는데요.
네. 우선 크게는 앞서 말한 이제 초저온 영하 뭐 백구십육 도, 뭐 이백 도 정도로 이제 보존을 하는 동결 보존 첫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은 이제 녹이는, 해동시키는 융해 과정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음,
이제 동결 보존은 이제 세포나 조직, 기관, 어떤 개체를 장기간 보관하고 이를 다시 해동해서 냉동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고요. 사실 이 방법의 핵심은 세포 내에 이제 언다는 거는 이제 세포 내 물이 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데 그 물을 어떻게 처리하냐의 문제예요.
네네. 음. 어.
네, 그래서 물은 사실은 이제 동결 과정에서 이제 얼게 되면 이제 날카롭고 뾰족뾰족한 이제 얼음 결정이 쫙 생기거든요.
아, 그러니까 얼게 되면서 뾰족한 결정이 생기는 거군요.
그죠? 예, 예.
음.
그러면 부피가 얼면 또 부피가 팽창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뾰족뾰족한 얼음 결정 때문에 세포막이 이제 상처를 받아서 해동되었을 때 세포들이 거의 회생불능하게 이제 죽게 됩니다.
어, 그쵸, 그쵸. 음. 아, 어는 과정에서 이미 손상을 받는 거군요.
그죠? 네.
음.
그래서 이런 얼음 결정 형성을 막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동결 억제제, 동결 보존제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세포질 내에 물을 빼내고 그 자리에 이제 동결 보존제, 억제제가 채워지는 방법을 생각을 해냈습니다.
음.
물 대신 물을 빼고 이제 동결 억제제를 넣는 거죠.
네.
그래서 일부 또는 대부분의 물이 제거된 세포는 이제 액체 질소나 메탄올 같은 냉매를 이용해서 온도를 떨어뜨려서 이제 동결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제 동결시키는 방법도 이제 완만 동결법, 천천히 동결시키는 거, 그다음에 초급속, 동, 초급속 동결법이 유리화 동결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동결시키고 융해하는 과정에서 세포 안이랑 밖에 어떤 얼음 결정 형성에 의한 손상이 크기 때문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자동차 부동액 같은 역할을 하는 이제 동결 보호제를 이제 물을 빼 세포 안으로 첨가를 합니다.
아, 물을 빼고요.
네네. 이 동결보호제는 근데 사실은 자체적으로 어떤 화학적 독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이제 침투성이다 보니까 동결보호제 제거하는 과정에서 삼투압 변화가 일어나죠.
음. 아, 네네.
그 과정에서 또 세포 손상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천천히 하는 이제 완만 동결법을 이용을 하는데, 사실 이 동결법은 낮은 농도의 동결 보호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독성과 삼투압에 의한 영향은 적지만 세포 내에 이렇게 똑같이 이제 어, 이제 얼음 형성될 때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기는 얼음 결정 형성에 의한 손상은 여전히 심각하고 또 천천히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이거 완만 동결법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새로 개발한 방법이 이제 오늘 거의 소개하는 급속 유리화 동결법입니다.
오, 이건 어떤 건가요?
네, 그래서 고농도의, 아까는 이제 저농도였고 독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근데 고농도의 동결보호제를 이용을 해서 세포의 물을 최대한 제거하고 이를 이제 액체 질소를 사용해서 동결시키는 어떤 초급속 냉동 방법으로 세포 안에 있는 수분을 유리 같은 비결정 상태, 이제 좀 어떤 표현으로는 약간 슬러시 같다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완전히 어는 상태는 아닌 거죠.
네, 네. 그래서 즉 유리화 상태로 유지하면서 얼음 결정 형성을 막는 거죠.
음.
그래서 세포 내에 동결로 인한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또 장점으로는 소요 시간이 매우 짧은 게 특징입니다.
음. 음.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또 고농도의 동결보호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독성에 의한 영향을 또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것도 또 고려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네.
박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냉동 기술에 있어서는 이제 물을 잘 제어하는 게, 물의 특성을 잘 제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물이 이제 얼게 되면은 팽창하는 게 물의, 물이라는 물질의 굉장히 독특한 특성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냉동 기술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저해 요인이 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잘 제어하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느껴지고, 사실 이번 연구 제가 앞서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흰쥐의 냉동한 장기, 특히 이제 냉동한 신장을 해동을 해서 다른 쥐에 이식을 했다는 연구인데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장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세포가 이제 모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능했던 건지가 좀 궁금한데요.
음, 네. 그래서 지금까지 수정란까지만 냉동 보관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이 연구 결과만 봐도 엄청난 발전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수정란을 냉동시키고 해동시킨 뒤에 여성 배란 주기에 맞춰서 착상시킨 다음에 출산한 사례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은 장기를 오랫동안 보관하고 해동해서 성공적으로 이식을 했단 말이죠.
음. 네.
네, 첫 사례입니다.
네네. 오.
네, 사실 장기 전체를 유리화 냉동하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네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세포가 상당히 많은 어떤 이제 조직이 모인 기관이기 때문에 장기 전체에 고르게 동결 보호액을 주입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짧은 시간에 해동하기도 힘들죠.
네네. 음.
균일하게 해동하기도 힘들죠. 그래서 해동이 늦으면 팽창하고 수축하는 부분이 나타나서 조직이 쉽게 이제 찢어지기도 하고요.
네네. 음.
그래서 물에 얼음 조각을 넣으면 금이 쫙 가는 그런 현상으로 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신체 조직의 해동은 상당히 복잡한 문제예요. 우선 생명체의 세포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통제하기도 어렵고, 또 동결보호제가 아까 독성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세포의 손상 당연히 있고요.
음.
또 균일하게 해동되지 않거나 해동 시간을 잘 조절하지 않으면 아까 얘기한 대로 조직이 찢어지거나 물리적 변형이 일어나서 세포가 정상 회복하는 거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한 해동법으로 요 이제 연구 결과에서 얘기를 한 게 조직을 빠르고 균일하게 해동하는 방법, 즉 나노워밍이라고 해서 나노 해동이라는 방법을 이 기사에서 소개를 했어요.
네. 오. 네네. 음. 네네.
우선 철 나노 입자, 철 입자랑 자석을 이용한 급속 해동법이에요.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동결 보존액을 넣어야 되겠죠.
네네.
그래서 신장 동맥을 통해서 물을 빼내, 이제 물을 빼내고 신장 동맥에 동결 보존액을 주입을 할 때 자성을 가진 미세 철 입자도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네네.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넣었으니까 초저온 냉각을 해야 되겠죠?
네네.
얼렸죠?
음.
자, 그 다음에 일정 시간 지난 다음에 해동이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이 해동을 자기 해동이라고 조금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신장 외부에 코일을 걸어주고 코일에 자기장을 걸어주면 일 초에 삼십육만 번 양극과 음극을 이렇게 뒤집어서 방향을 바꾸면 신장 안에 우리가 동결보호제랑 같이 철 입자를 넣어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철 입자들이 이제 바깥에 자기 양극과 음극이 막 뒤집히면서 철 입자가 안에서 조직 안에서 같이 회전을 하면서 열을 내는 방식입니다.
아, 회전을 하면서 열을 내는 거고 처음에 철 입자를 넣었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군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뭐 좀 원리는 조금 다르지만 우리가 전자레인지 냉동식품 수분이 가득한 냉동식품 녹일 때 해동시킬 때 이제 전자레인지를 이제 틀면 그 안에 이제 수분 입자들이 되게 격렬하게 반응해서 골고루, 예, 골고루 이제 해동이 되잖아요.
음. 어, 그쵸, 그쵸. 음. 그쵸. 물을 진동시켜서, 네. 네네.
그런 원리로 좀 생각을 <laughs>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좀 쉽게 생각하면은 원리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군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 방법으로 쥐의 신장 전체를 단 구십 초 만에 네, 골고루 균일하게 해동을 시켰다고 합니다.
음. 오. 그러니까 엄청 낮은 온도로 얼린 거잖아요. 급속 냉동을 한 거니까.
네, 네.
근데 그거를 구십 초 만에 해동을 완벽하게 해낸 거군요.
그쵸. 예, 그래서 마지막 그러면 이제 동결 보존제를 빼내야 되겠죠.
오.
네, 세척 단계인데 이제 독성의 동결 보호제랑 그다음에 같이 들어가 있던 철 입자를 동맥을 통해서 이제 배출을 시-, 시키면서 이제 씻어냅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동된 신장에서 동결방지제 산화철 나노 입자를 씻어내고 이 신장을 이제 다, 쥐 다섯 마리한테 이식을 했어요. 그랬더니 신장 기능이 한 이에서 삼 주 정도는 좀 정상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 네네.
근데 삼 주부터는 건강한 장기와 구별하지, 구별되지 못할 정도로 완전하게 회복했다고 네, 논문에서는 밝혔습니다.
네네.
네, 또 이 연구진이, 어, 같은 방법으로 돼지 신장을 냉동을 하고 해동하는 거에도 성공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음.
되게 고무적인 게 이 연구 결과가 돼지 신장은 사실은 사람과 크기가 같다는 점에서 사람에게도 이제 적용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돼지의 신장을 사람의 신장으로 이식을 하는, 어떻게 보면 이종 이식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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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종이 다른데 이식을 하는 거니까 이종 이식이 가능하게끔 이제 성공에 대한 가능성을 높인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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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이 연구진은 오 년 내에 인체 대상으로 이런 임상실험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이제 냉동한 장기를 해동에까지 성공했다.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머지않아서 이제 세포, 조직, 이제 인체 냉동까지, 네, 개체까지 이제 냉동 인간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
개체까지? 네. 네.
냉동 기술의 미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엄밀히 얘기하면 이제 냉동인간은 있지만 해동된 인간은 없다고 네, 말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에스에프 영화나 소설에서 냉동 캡슐에 보관된 인간이 미래에 다시 깨어난 일은 여전히 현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음. 음, 아직까지는 없다.
그죠, 그죠.
네.
네.
음.
그래서 냉동으로 어떤 생명체 시간을 멈출 수는 있지만 실제 냉동 인간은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네, 인체에 있는 모든 물을 완벽하게 제거하기도 어렵고.
그쵸, 그쵸. 생각해보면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동결 방지제 자체가 또 살아있는 인간한테 아까 독성이 있어서 치명적인 물질이고 또, 어, 해동시켜서 살아난다고 해도 그 뇌의 기능이라는 거를 이제 되살리는 것 또한 매우 어려운 일로 보고 있어요.
음. 음. 네네. 네네.
뇌의 어떤 메커니즘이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건 아직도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다만, 어, 이번 연구가 가치가 있는 것은 장기 이식 분야의 활용 가치가 매우 높은, 음, 결과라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쓸 수 있네요.
네, 사실 장기 전체를 이제 유리화 냉동하는 것은 불가능했죠.
음.
근데 장기 전체에 또 고르게 동결 보호액을 주입하기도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해동이 늦으면 또 팽창하고 수축하는 부분이 나타나서 조직이 찢어지는데 짧은 시기에 해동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번 나노워밍 기술로 인간 장기를 냉동 보관했다가 안전하게 해동할 수 있다면 이제 이식용 장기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 그쵸, 그쵸. 음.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 의하면 장기 이식이 필요한 사람 중 한 십 퍼센트 미만만 실제로 이식을 받는다고 해요.
굉장히 낮네요. 음.
네, 왜냐하면 장기 기증이 적기도 하지만 어렵게 장기 기증 받은 이제 장기도 오래 보관하지 못해서 시간 다툼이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폐기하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아.
또 실제로 기증받은 심장과 폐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제때 수혜자에게 이제 전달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음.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예, 그래서 장기를 몇 주, 몇 년간 앞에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냉동 보관할 수 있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음.
네. 하지만 그 전에 이제 인체 대상 임상시험을 거쳐야 되는 거죠.
네네네.
네, 그러려면 이제 냉동 보관했던 장기를 이식하겠다고 나설 이제 환자도 필요하고, 네, 그래서 임상시험이 성공하더라도 이제 엄청난 비용 때문에 사실 이제 장기 이식이 불평등 문제도 또 생길 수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생명을 다루는 문제다 보니까 항상 뭐 도덕적, 윤리적인 문제는 항상 수반되는 것 같아요.
세포에 이어서 이제 장기까지 성공을 했다 보니까 냉동 인간도 정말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 아직 냉동 인간 같은 경우에는 좀 갈 길이 먼 것 같고요. 이제 다만 어 이제 조직을 냉동하고 해동시키는 기술이 장기를 이식하고 장기 기증하는 분야에 있어서 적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좀 고무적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인체를 냉동 보관하는 기술은 영생을 꿈꾸기 위한 기술로 생각되는 경우가 많지만 장기 기증과 장기 이식의 측면에서 앞으로 지속해서 발전을 할 필요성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인체 냉동 기술의 발전이 장기 이식을 결정하신 분의 숭고한 마음과 새로운 삶을 살아가실 분들의 마음이 이어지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냉동인간과 냉동보존술이라는 굉장히 흥미로운 분야였죠. 그 흥미로운 분야에 대해서 잘 알려주신 김선자 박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흥미로운 과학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